기부금 조정명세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부금 조정명세서를 작성한다라는 의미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세무조정, 법인 세무조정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부금 조정명세서는 세무조정 순서 중에 맨 마지막에 진행하는 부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부금이라고 하는 개념은 법인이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자에게 무상으로 지출하는 재산의 증여가액을 의미합니다. 사업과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는, 직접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는 접대비로 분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부금은 사업과 관련 없을 때 기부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법인이 지출하는 기부금은 법정 지정, 비지정 기부금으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법정 지정, 비지정 기부금으로 구분하는 기부금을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 구분은 기부금 영수증을 챙겨보시면 기부금 영수증에 법정 지정을 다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기부금의 법정 지정을 구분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어렵습니다만은 이 종류를 구분해 놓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부금 영수증을 챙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부금의 의제, 즉 간주 기부금입니다. 고가 매입, 저가 양도입니다. 특수관계 없는 자에게 정당한 사유 없이 자산을 정상가액보다 낮은 가격으로 양도하거나 높은 가격으로 매입하게 되면 그 차액을 기부금으로 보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정상가액이라고 하는 부분은 시가의 30% 플러스 마이너스 한 금액입니다. 시가의 30% 플러스 마이너스 한 금액 내의 범위를 정상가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상가액 범위 안에 있는 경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그걸 벗어나게 되면 그 차액 부분에 대해서는 기부금으로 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에 특별회비와 임의단체에 지급한 회비입니다. 자, 조합협회의 회비 중에 특별회비는 지정기부금으로 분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조합이나 협회의 회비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회비는 세금과 공과금으로 손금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비영리 법인의 수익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을 고유목적 사업비로 지출하는 금액도 기부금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기부금의 종류는 법정기부금, 그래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무상으로 기증하는 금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기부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정기부금은 사회복지, 문화예술, 교육, 종교, 자선 등의 사업을 영위하는 단체에 기부하는 공익성 기부금으로서 비영리법인의 고유목적 사업으로 지출하는 기부금, 불우이웃돕기 성금, 뭐 이런 기부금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기타 기부금입니다. 법정 지정기부금을 제외하고 기타 기부금은 전액 손금으로 용인되지 아니하는 기부금입니다. 기부금에 대해서는 받아가는 기부처가 어떠냐에 따라서 배당, 상여, 기타 사회유출로 소득 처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부금 한도액은 법정 기부금은 소득금액에서 세무상 이월결손금을 차감한 금액의 50%입니다. 지정기부금은 소득금액에서 세무상 이월결손금, 법정기부금, 손금 용인액을 차감한 금액의 10%를 한도로 하고 있고요. 이때 세무상 이월결손금이라고 하는 부분은 각 사업연도 개시일 전 10년 이내에 개시한 사업연도에서 발생한 결손금으로 과세표준 계산서상에 공제되지 않은 기부금을 않은 그 결손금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에서 법정기부금, 지정기부금의 한도의 계산에 대한 부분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부금을 설명드리면서 기부금의 세무조정은 맨 마지막에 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일단 주의하실 거는 기부금에 대해서는 기부금 한도 초과, 한도 계산 세무조정입니다. 세무조정 전까지 모든 세무조정은 세무조정이 마감돼야 됩니다. 마감이 돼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마감된 후에 한도 세무조정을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계산하는 부분을 보면 결산서상 당기순이익입니다. 당기순이익에서 입금산입, 손금산입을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차가감 소득금액을 계산합니다. 소득금액. 차가감 소득금액을 계산하고요. 여기에 이월결손금부터 차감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결산서상 당기순이익은 손익계산서에 있는 수익과 비용을 차감해서 계산하는데 이 비용 안에는 기부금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기부금이 이미 비용으로 차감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차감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기부금의 한도액을 계산하는 부분은 소득금액 기준으로 갑니다. 차가감 소득금액에서 출발한다라는 거죠. 차가감 소득금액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미 기부금이 차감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도 계산해야 되는 기부금을 플러스합니다. 법정 기부금, 그 다음에 지정기부금.
기부금을 플러스한 이 금액이 지금 우리 교재에서 이야기하는 소득금액이 됩니다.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이 금액을 기준으로 기부금에 대한 한도액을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부금 한도와 관련되는 세무조정을 하시려면 기부금 한도와 관련되는 세무조정 이외에 모든 세무조정은 마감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마감이 돼야 되고, 우리 차가감 소득금액 위에 있는 입금 송금과 관련되는 세무조정 사항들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입니다. 조정합계표에 전부 다 반영이 되어 있겠죠. 반영이 되어 있는 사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부금과 관련해서는 소득금액에서 한도 계산을 하기 때문에 세무조정을 맨 마지막에 해야 됩니다. 다른 세무조정 전부 다 마감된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기부금 세무조정을 한다라는 얘기는 마지막 세무조정의 마지막 단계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한도를 적용해서 한도 계산을 하는데요. 만약에 기부금이 한도 초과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법정기부금이나 지정기부금 한도 초과액은 당해 사업연도에 다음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5년 동안 5년 이내에 종료하는 각 사업연도에 2월에서 법정 지정 기부금 한도 미달액 범위 내에서 송금 산입해 줍니다. 자, 기부금 가액 평가에 대해서는 기부금을 금전 외의 자산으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제공한 시점에 시가로 평가를 합니다. 다만 법정 기부금은 장부가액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기부금의 귀속 시기, 기부금은 현금주의입니다. 실제 지출한 사업연도에 송금 산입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무사랑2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제 기부금 세무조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랑2 프로그램에서 기부금 조정명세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기부금 조정명세서는 법인조정의 과목별 세무조정 1의 마지막에 있는 기부금 조정명세서를 작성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기부금 관련되는 내용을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부금 조정에 대한 부분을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기부금과 관련되는 정보를 뭡니까? 일반 전표에 입력되어 있는 부분을 불러오기를 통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F12번에 불러오기를 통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전표에 입력된 기부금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시게 되면 기부금은 일반 전표에 우리가 등록되어 있는 기부금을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별 원장을 통해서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부금 보시면 이미 방위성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기부금들이 거래처별로 쭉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등록이 되어 있는데 기부금을 일반 전표에 입력하실 때에는 반드시 거래처를 등록하셔야 되는데 거래처까지 기부처까지 등록을 하시려면 기부금 영수증을 보시고 이 거래처에 대한 기부처에 대한 인적사항을 전부 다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비영리 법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영리 법인에 대한 고유목적 사업 준비, 고유번호증에 의한 번호가 있을 겁니다. 그 번호들을 전부 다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기부금 명세서를 제출하시려면 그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일반 전표에 전표를 입력하실 때 그 기부처에 대한 거래처 등록을 미리 해주시면 추후에 기부금 조정 명세서 작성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 총 기부금은 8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이 8천만 원에 대한 기부금을 우리 기부금 조정 명세서에서 F12를 통해서 불러오기를 통해서 정리를 하게 됩니다. 자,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 기부금은 전부 다 지정기부금으로 자료가 불러와지게 됩니다. 자, 지정기부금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종류별로 해주시면 됩니다. 방위성금은 이제 법정기부금이죠. 법정기부금이고요. 불이웃돕기성금 지정기부금이고, 동창회 장학금은 기타 기부금입니다. 비지정기부금인데 3번 그 밖의 기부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대학교 기부금은 법정기부금입니다. 자, 사회공동모금회 기부금, 그러니까 법인은 지정기부금입니다. 혹시 개인 연말정산을 작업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소득세법에서는 사회공동모금회에 지출한 기부금은 법정기부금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은 법정기부금이지만 법인은 지정기부금으로 분류되어 있다는 거, 개인과 법인에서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주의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부처에 보시면 사업자 등록번호를 전부 다 입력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실무에서는 실제 입력하셔야 되지만 이 부분은 우리 교육에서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부금과 관련되는 부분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데 기타 기부금에 대해서는 바로 조정 등록을 통해서 비지정 기부금이죠. 비지정 기부금에 대해서 500만 원 기타 사회출로 먼저 세무조정을 해줍니다. 여기까지 반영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기부금 조정으로 들어갑니다. 기부금 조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기부금 입력 쪽에서 법정과 지정기부금으로 분류되어 있는 부분들은 자동으로 전부 다 반영이 되어 있을 거고요. 법인세법상 이월결손금이 있다면 이월결손금을 반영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교재의 <clears throat> 세 번째 자료에 이월결손금 잔액이 2012년도에 5천만 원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5천만 원 여기 입력을 직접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부금 입력 쪽에서 제가 하나 빠뜨렸습니다. 기부금 입력 쪽에서 기부금과 관련되는 정보를 다 입력을 하신 다음에 하단 부분에 보시면 소득금액을 확정을 해야 됩니다. 이 소득금액은 결산상 당기순이익에서 입금산입, 손금산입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기부금을 플러스하라고 되어 있는데 1번부터 3번까지 계산되는 금액이 차가감 소득금액이 되겠습니다. 차가감 소득금액이고 4번에는 손익계산서에 반영된 기부금을 반영해서 소득금액 계를 확정하게 됩니다. 우리 교재에는 자료에 결산상 당기순이익이 2억 원이고요. 입금산입, 손금불산입 한 게 1억 5천입니다. 1억 5천이고 손금산입, 입금불산입 한 게 1억 원이고 차가금 소득금액이 2억 5천이다라고 자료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이 자료 새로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 우리 <clears throat> 자료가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있죠. 여기에 있는 자료가 그대로 기부금 조정 명세서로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결산상 당기순이익과 관련되는 부분, 입금산입, 손금산입과 관련되는 부분, 기부금 금액해서 이렇게 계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반영이 되지만 우리 교육용이다 보니까 앞에 있는 내용들이 변동이 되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교재에 있는 내용으로 그대로 맞춰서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수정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교재에 결산상 당기순이익이 2억 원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억 원, 입금 산입 금액은 1억 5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1억 5천은 기부금과 관련되는 세무조정을 하기 전 금액으로 1억 5천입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기부금 금액 500만 원 비지정 기부금 입금 산입한 부분이 있죠. 그 금액 포함하게 되면 1억 5천5백이 될 겁니다. 자, 손금 산입과 관련되는 부분 1억 원이 세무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부금 금액은 7,500이고요. 그래서 소득금액은 3억 3천이 됩니다. 3억 3천을 계산하신 다음에 기부금 조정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자, 법인세법에 의한 이월결손금 5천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입력하시게 되면 모든 자료는 다 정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부금 조정까지 다 정리가 됐습니다. 다 정리가 돼 있는데 기부금 한도 초과에 대한 세무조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 교재에 4번에 보시면 2012년 사업연도에 지출한 법정기부금 한도 초과가 5천만 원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법정기부금에 한도 초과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 한도 초과 금액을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법정기부금에 대해서 한도 초과는 이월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5년 동안 이월 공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2013년도에 법정기부금으로 지출된 금액, 한도 초과 금액이 5천만 원 있다라고 하면 5천만 원 정리를 합니다. 5천만 원 정리하게 되면 해당 연도에 손금 추인할 수 있는 금액은 얼마냐 하는 부분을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단 부분을 잠깐 보시면 이월 잔액액 중에 손금 산입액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자동으로 5천만 원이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 5천만 원 표현된 금액을 당해 연도 손금 추인 금액에 5천만 원을 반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당해 연도 손금 추인 금액으로 반영을 하게 되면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손금 산입액에 5천만 원 자동으로 반영이 될 겁니다. 자, 불러오기를 아닙니다. 자, 기부금 조정명세서를 저장하신 다음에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를 불러오게 되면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손금 산입 금액이 5천만 원이라고 하는 숫자가 자동으로 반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기부금 조정과 관련해서 지정기부금에 대해서는 2,500만 원 한도 초과가 일어났죠. 초과 일어난 부분이 자동으로 뭡니까? 기부금 한도 초과 금액으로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 2,500만 원 반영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기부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신 후에 기부금 한도 초과와 관련되는 세무조정은 조정 등록이라는 걸 눌러보시면 비지정 기부금에 대한 세무조정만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기부금 한도 초과와 관련해서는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자동으로 반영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의하실 부분은 여기에 보시면 기부금 조정에서 지정기부금 2,500만 원 손금 초과된 부분이 있습니다. 한도 초과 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다음 연도에 이월 공제로 정리가 돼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이월 공제 금액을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교재에 기부금 영수증이 있습니다. 이 기부금 영수증은 기부금이 지출되었다라고 하면 반드시 기부단체로부터 기부금 영수증을 수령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부금 조정 명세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